오늘은 너 할 거면 비밀이야 컨텐츠. 오늘의 컨텐츠 어떤 거 비밀이야. 오프닝 끝나면 알려줄 거야. 어서 위에 어서 위에 우리 가는 거야. 내 컨텐츠는 되게 내 눈셔봐 모두 잡이 날려버리고 날려버리고 그냥 그냥 혼자봐 어떻게 맘이래요. 구독자 한 번씩 발까지 한 번씩 어서 위에 어서 위에 다산을 가는 거야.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유성입니다. 오늘 한번 그 만들어 봤는데요. 그 콘텐츠의 그 앞부분을 좀 반갑다는 그런 이, 그런 것을 한번 해봤는데요. 어, 오늘 그것은 신데렐라 이야기인데요. <laughs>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그걸 잘 못 찍었어요. 다시 한번 더 찍을 거니까 다음 영상을 잘 봐주세요. 오프닝 있다고 이거 동영상 막 찍고 하면 안 되면 알았죠? 그럼 진짜 꼭 안녕. 난 부잣집 부잣집 노예 유송이. 유송렐라야. 유송이렐 유송렐라 유송이렐라. 그래서 맡아서 유송렐라. 아, 하지만 난 너무 힘들어 요즘. 왜냐면 내가 이렇게 못생겼는지 알아? 원래 난 진짜 예쁜 아가씨였어. 근데 갑자기 아버, 근데 갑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그 못된 고모네가 온 거야. 오늘은 더 힘들겠지. 신데렐라 빨리 오지 못해? 지금 빨래가 너무 싼 땀이야. 네, 갑니다. 나 항상 이렇게 웃는 모습이야. 빨리 가야겠다. 안 그러면 또 매 맞아. 부다다다다. 철퍽 철퍽. 너무 힘들다. 음. 똑똑. 네. 덜컥.
여기 왕자님의 부인을 찾으시, 그, 주, 춤출 사람을 찾습니다. 신청된다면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신청서에 있습니다. 언니, 어머니, 여기 그 왕자님과 결혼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거 있는데 할 건가요? 당연하지. 우리 딸들이 당연히 해야 돼. 빨리 신청해. 네, 신청하신대요. 띠띠띠. 여기요. 안녕히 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당신도 예쁘신데 드릴까요? 어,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아니에요. 전 여기에 하얀고 전화정 폭력을 당하고 있답니다. 예, 그런 신고를 하셔야죠. 아니에요. 괜찮아요. 제가 언젠간 꼭 저 사람들을 복수할 거예요. 그리고 신고하고 그럴 거예요. 네, 알겠습니다. 행운을. 아이, 감사합니다. 라고 하지만 어떡해. 요정이라도 있나. 흑흑흑. 춤추 무도의 날. 얘들아, 빨리 나와야지. 너 지금 우리 딸들 안 하고 있는 거야? 허, 참나, 빨리 하지 못해? 네, 알겠습니다. 이봐, 나 양갈래로, 나 예쁜 머리 해줘. 한쪽으로 짧은 머리로. 예, 알겠습니다, 언니. 어, 마음에 들어. 자, 너의 용돈이야. 자, 여기 오백 원 땡강. 자, 이제 벌써 천 원이나 모았네? 이제 다시 용돈 안 줘. 그걸로 맛있는 음식 살 수 있지 않나? <laughs> 네, 언니. 뭐야? 쟤 없는 거야? 엄마, 얘가 나한테 불평이 있나 봐. 뭐라고? 걔 딱 쳐. 지금 우리 딸한테 하는 거야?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무대에 가네. 우리 갔다 올게. 톡톡톡톡. 흑흑. 흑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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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이. 얼씨구 얼씨구 샬라샬라. 어머, 왜 하고 있네? 흑흑흑. 저 보도 왜 못 가요? 흑흑흑, 나도 가고 싶은데. 어, 그럼 내가 예쁜 옷이랑 만들어줄게. 일은 내가 다 마법으로 해줄 테니까. 자, 가자. 잠깐만. 얘는 보통 아이가 아니야. 모든 마법들이 가지고 있는 마법소녀야. 마법 여왕? 요정들의 여왕도? 대단하군. 내 장차를 잘 지켜야겠다. 아하! 그렇구나. 내가 지금 여왕이지만 그것은 아니야. 난 공주야. 난 진짜 돌려서. 응. 아, 뾰로롱. 어?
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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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딴, 딴. 짜란. 어때, 마음에 드니? 아, 정말 예뻐요. 감사합니다. 내가 방금 어디 있는 건가 지금? 한 세 명밖에 안 남았군. 어, 네 명이잖아? 방금 사람이 왔어. 좋았어. 네 명이서 먹는 거야. 아자, 아자.
원장님, 저랑 춤추시겠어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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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당신같이 못생긴 사람은 안 합니다.
뭐야?
두 번째 오십시오.
원장님, 저랑 춤추시겠어요?
당신같이 귀여운 척을 하는 여자는 질색입니다. 다음 세 번째 오십시오. 그 어밍입니다. 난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괜찮을 거야. 원장님, 저랑 춤을 좀 추시겠습니까? 음, 당신 좀 하군. 여기 통과!
아싸!
엄만 통과했다. 음, 농. 지금 메롱을 한 겁니까? 탈락! 마지막 손도 깎였고. 가자.
원장님, 저랑 춤을 추셔, 저랑 춤을 좀 추셔도 될까요?
네, 당신같이 상냥하고 머리 예쁜 남자는 처음이다. 딴딴딴딴딴. 집에 들어와서.